삼백십 장 찬송하십시다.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아멘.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그센 믿음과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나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창세기 사십칠 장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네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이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짧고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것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식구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부양하였더라.
아멘. 자, 야곱의 가족 칠십 명이 애굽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요셉과 극적인 재회, 이산가족 상봉을 하고 감격적인 만남을 가진 다음에 요셉이 그의 가족들을 바로에게 소개를 하고, 그래서 이제 야곱이 바로 앞에 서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본문에서 중요한 표현이 두 번 반복됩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하는 표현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야곱은 지금 바로에게 도움을 받으러 온 사람이죠. 어, 흉년을 피해서 지금 살기 위해서 애굽에 이주해 내려와 가지고 지금 바로왕에게 의탁하는 입장이에요. 도움을 받으러 왔는데 오히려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예. 여기 십 절에도 한 번 더 반복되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예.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보면 호의를 베푸는 바로, 복의 전달자 야곱. 야곱은 복의 통로죠. 복의 전달자입니다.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사실은 예. 바로가 야곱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바로와 온 애굽 땅이 누구 때문에 지금 굶어 죽지 않고 사는 거예요? 예? 예, 요셉 때문에, 야곱의 아들 요셉 때문에 지금 이 칠 년 대기근이라고 하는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어, 거룩한 프라이드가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죠. 오늘 우리로 인하여 어, 이 땅이 복을 받고 우리는 복의 전달자다. 축복의 통로다. 복의 근원이다. 우리가 복덩어리다. 할렐루야. 이 거룩한 자부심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야곱이 바로를 축복했던 것처럼 도움을 받으러 왔지만 그러나 바로를 향해 축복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하여 이 하나님의 복을 빌어주는, 세상을 축복하는 그런 특권과 사명을 가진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대한민국이 우리로 인하여 건재하고 대한민국이 우리 한국 교회 때문에 번성하고 잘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세상을 축복할 사명, 특권. 야곱이 우리에게 보여주죠. 자, 그런데 바로가 야곱, 야곱에게 묻습니다. 네 나이가 얼마냐? 예, 이 어른을 존경하는 의미에서 묻는 거죠. 예. 그랬더니 야곱이 바로에게 창세기에서 가장 아름다운 문학적 표현 중에 하나다. 주석에 그렇게 해설이 돼 있는데요. 아름다운 고백을 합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짧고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이 야곱의 이 고백 속에서 우리는 인생의 본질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생이 뭐냐? 아, 오래전에 최, 최희준 씨인가요? 하숙생이라는 노래에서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가 아, 불렀었는데요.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인생은 나그네 길이다 하는 것을 야곱은 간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와서 몇 년을 살다 가든지 그 인생은 본질상 나그네 길이다. 나그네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나그네는 잠시 왔다 머물고 떠나가는 사람이에요.
영주하는 사람이 아니죠. 여러분, 이 세상은 어, 여관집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영원히 머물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할렐루야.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마치 이 땅에 영주할 것처럼, 마치 천년만년 이 땅에 살 것처럼 그렇게 이 땅의 것들에 집착하고 세상의 돈과 명예와 권력과 인기와 쾌락을 누리기 위해서 아등바등 살아갑니다. 결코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될 삶의 태도가 아니죠. 이 땅은 나그네 길임을 기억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땀 흘려 성실하게 살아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이 땅에 영주할 사람처럼 살면 안 되겠다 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 세상은 나그네 길입니다. 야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살고 있었지만은 그러나 땅 한 평도 소유하지 못했어요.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이 족장들의 이러한 삶의 태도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십구 절에 보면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다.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내 땅이 아니에요. 남의 나라에 사는 것처럼 약속의 땅에 거류했다. 이 거류한다는 말은 잠시 체류하는 겁니다. 영주하고는 다르죠. 잠시 머물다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그네로. 그래서 십삼 절에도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외국인으로 산 거예요. 나그네로. 우리나라에도 이백만이 넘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와서 살고 있죠. 고향을 떠나서 이 낯설고 물설은 이 땅에 와서 좀 돈 벌기 위해서 고생하면서 외국인으로 살아가는 그 외국인 노동자들처럼, 여러분, 이 땅은 우리의 영원한 고향이 아니고 우리의 참 본향이 하늘에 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우리는 하늘에 있는 영원한 고향을 바라보고 사모하면서 살아가야 될 존재들이다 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것을 일찌감치 야곱은 깨달았죠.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에서 네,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입니다. 백삼십 년. 참 오래 살았네요. 백삼십 년. 예. 그래서 우리 주변에 백 세를 사시는 분들을 종종 보는데 백 살만 넘어도 티비에 나올 일인데 백삼십 년을 살았어요. 그런데 그 백삼십 년 짧지 않은 세월이 나그네 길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백삼십 년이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그랬어요. 야, 백삼십 년 사는데 뭐 몇 살 안 먹었어요. 백삼십 살밖에 안 됐어요. 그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칠십 년을 살든 백 년을 살든 백삼십 년을 살든 돌아보면 엊그제 같은 거죠. 예, 하루길 인생입니다. 백 년을 살아도 돌아보면 하루길 인생. 잠깐 왔다 가는 인생입니다. 짧죠. 그래서 여기 짧고 험악한 세월을 보낸 짧은 인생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참 짧습니다. 짧은 인생, 한정된 인생이다. 나그네 길이요. 그리고 한정된 시간을 살다가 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짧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흥청망청 허송세월할 수 없겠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짧은 한정된 시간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원한 하늘의 상급을 위해서 우리가 충성되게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 맡은 종처럼 착하고 충성된 종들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영원하지 않으니까. 한정되어 있으니까. 짧은 인생이니까. 이 짧은 인생 사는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는 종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야곱이 깨달은 인생의 본질이 뭐예요? 험악한 세월이었습니다. 험악한 세월. 험악한 세월. 예. 얼마나 야곱의 생애가 드라마틱하고 파란만장했어요. 형의 장자권을 빼앗고 형의 진노를 피해 도망가고 베델 벌판에서 꿈의 하나님을 만나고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양을 치며 머슴살이를 하고 사랑하는 여인 라헬을 얻기 위해서 십사 년을 머슴살이를 하고 덤으로 부인을 넷씩이나 더 얻고 고부가 돼서 고향 땅에 돌아오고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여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얻고 이십 년 만에 형과 극적으로 상봉하고 가장 사랑했던 아들이 죽은 줄로 알고 슬퍼하고 이 지나온 백삼십 년의 야곱의 삶이 참 파란만장 한편의 드라마 같은 그런 삶이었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험악한 세월입니다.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이 끊임없이 우리 앞에 닥쳐오는 험악한 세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인생은 다 이 고난의 바다라는 것을, 고해와 같다는 것을 누구나 압니다. 나이를 웬만큼 먹은 사람들은 아, 인생이 만만치 않고 고해와 같은 세상이다 하는 걸 누구나 경험적으로 압니다. 중요한 것은 야곱이 이렇게 험악한 세월을 백삼십 년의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만은 그 험악한 세월 속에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하는 사실. 할렐루야. 그냥 고생고생만 하고 험악한 세월만 보내는 거는 그냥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나 그 험악한 세월 속에 야곱은 고비고비마다 하나님이 나타나서 계시하시고 축복을 약속하시고 또 위기를 극복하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한 세월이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또 앞으로 우리가 걸어가야 될 남은 생애 가운데 어떤 험악한 세월이 기다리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함께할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나그네 길의 세월이요, 짧은 세월이요, 또 험악한 세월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본질을 깨닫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짧은 시간들, 그러나 또 험악한 시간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야곱처럼 믿음으로 기도의 무릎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두 가지 메시지. 첫째, 우리는 세상을 축복하는 복의 통로입니다. 복의 전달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 나그네 길의 세월이요, 짧고 험악한 세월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야곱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험악한 세월을 승리하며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남은 생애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한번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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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축복의 통로로, 복의 전달자로 세우시고 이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을 흘려보내고 세상을 축복하는 특권과 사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야곱이 바로의 도움을 받으러 애굽에 이주해 왔지만 오히려 바로를 향하여 축복하며 하나님의 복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가 되고 복의 근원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대한민국을 축복하고 우리 대전 이 도성을 축복하고 우리의 가정과 직장을 축복하고 하나님, 하나님의 축복의 전달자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야곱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나그네 길의 세월입니다. 영원히 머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참 고향이 하늘에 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짧고 험악한 세월을 야곱이 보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짧은 인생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짧은 세월을 하나님 지혜롭게, 충성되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도우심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았던 야곱과 같이, 기도의 무릎으로 승부했던 야곱과 같이 하나님 험악한 세월, 하나님 인생의 어떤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기도의 무릎으로 돌파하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맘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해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어제 행복축제에 오신 많은 새가족들 위해서 우리 교회 잘 정착하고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김영은 장로님, 또, 어, 인하대병원에 지금 중환자실에 계신데, 어, 심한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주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어, 속히 강건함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치유해 주시도록 김영현 장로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모든, 어, 우리 환우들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또 이 새벽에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들 놓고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들어가십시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하루를 허락하시고 선물로 또 이 하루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새롭게 시작되는 이 한 주간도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 어제 행복축제에 새로 오신 많은 새가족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 잘 정착하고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지속적으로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교회, 복음을 전하는 교회, 전도의 문이 열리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정한 부흥을 보기 원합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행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 하나님 부흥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질병으로 고생하는 환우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김영현 장로님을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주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안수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치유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주님, 치료의 은혜를 주옵소서. 아버지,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 제사장 나라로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선교 한국으로, 통일한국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땅의 전쟁의 비극을 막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아버지여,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아버지여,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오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여.